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김영광 목사와 함께하는 차세대 5분 요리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세 가지 직분 중에 두 번째 직분이라 할 수 있는 제사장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소요리문답 25번째 문답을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님은 제사장의 직분을 어떻게 행하십니까? 예수님은 제사장으로서 단번에 자신을 제물로 드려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으며 또한 우리를 위하여 항상 간구하십니다. 여러분, 제사장 사역의 핵심, 가장 중요한 것은 심장은 바로 화목이라는 단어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화목. 화목은 뭐죠? 화목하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떤 이미지가 떠올라요? 우리 가정이 아주 단란한 것, 서로서로 관계가 좋은 것, 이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잖아요. 제사장은 서로의 관계를 화해하고 화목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은 친히 우리를 위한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 대제사장이 되어 주셔서 이 두 존재 사이의 어려운 부분들을, 막힌 관계들을 화해하고 해결하시는 역할을 담당하셨습니다. 화목은 그래서 한마디로 쉽게 설명하면 화해라고 말할 수 있어요. 화해. 여러분들 화해는 언제 하죠? 친구와 싸웠을 때 우리는 화해해요. 그죠? 화해. 하나님과 그러면 사람이 치고받고 서로 싸웠다는 의미일까요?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 엄청난 사람의 힘으로 극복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죄의 담이 있었습니다. 그 죄의 담으로 말미암아 사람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없었고 하나님은 사람을 향해서 진노하시는 그러한 형편이었지요. 그 가운데 아들 예수님이 오셔서 여기 막혀있는 이 죄의 담을 단번에 허물어 주셨어요. 이 죄의 담을 무너뜨려 주신 것이죠. 그러나 이것이 주먹으로 무너뜨렸는가? 혹은 발차기로 <laughs> 무너뜨렸는가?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이 오셔서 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있는 이 막힌 담을 무너뜨리는 방식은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가능한 일이었어요.
예수님이 죽어야 무너지는 것이었지요. 구약 성경을 보면 제사장이 하는 일은 주로 제사를 하는 일이었습니다. 제사장이었으니까 당연히 제사를 하는 일이었겠죠. 구약시대의 제사는 일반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사를 드렸는데요. 제사를 해결하는 방식이 좀 독특했어요. 제사를 드리러 오는 사람이 동물을 가지고 오면 그 동물의 머리에 손을 얹고 자신의 죄가 이 동물에게로 다 넘어갈 수 있도록, 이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 전가라고 합니다. 전가시켜서 동물이 그 죄를 짊어지고 피를 흘려 죽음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의 죄가 해결되어지고 자유함을 얻고 돌아가게 되는 방식으로 제사가 진행되었는데요. 그 제사에 제사장이 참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었지요. 그런데 이 제사장, 불완전한 제사장이 인도하는 제사는 완전할 수 없었어요. 백성들이 죄를 지을 때마다 와서 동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자신의 죄를 전가시켜 그 동물을 희생시킴으로 제사를 드려야 하는 수고로움과 번거로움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님이 오셔서 이루신 이 제사는 완전한 제사였어요. 단번에 영원히 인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제사가 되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첫 번째 순종을 하셨습니다. 그 순종을 수동적 순종이라고 하는데, 인류를 향해 있던 이 모든 죄의 문제를 스스로에게 전가시켜서 예수님이 그 죄를 대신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람을 향해 가던 죄의 형벌을 예수님이 대신 다 담당하셨다라고 해서 이것을 예수님의 수동적 순종이라고 하고, 예수님은 자신이 이 땅을 사는 동안 율법에 있어서 흠이 없는 완전한 삶을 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실 의를 공급해 주신다라고 해서 예수님의 이 순종을 능동적 순종이라고 해요. 예수님이 이 땅을 사시면서 완전한 삶을 사심으로 말미암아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우리에게 의를 주시는 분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수동적인 순종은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예수님의 능동적인 순종은 우리에게 의를 주시는 이 두 가지 순종을 기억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로마서 5장 19절 말씀은 이와 관련해서 아주 중요합니다. 한 사람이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죄인이 되었고 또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니라. 오늘 요리는 여기까지. 자, 우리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